여기가 뭘 하라. 원장님 살리는 게 목적 아닙니까? 여기 살리고 이 지역을 살려야 될 파수꾼으로 세웠어요. 여기는 놀이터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만 영광받고 나는 죽고 성경대로 선포. 이곳이 오면 병자 치료해야 돼. 누구를 예수 이름으로 가난한 자 축복받게 하고 가문에 가계저주 끊어주고 누가 내 속에 예수가 들어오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오직 예수 살아계신 하나님 가는 데마다 살리고 풀어주는 영, 축복할 때 축복의 영을 받는 거예요. 주변에 저는 보니까 그래요. 축복 설교하면 축복이 자동으로 오더라고. 내 묶는 설교하면 계속 그 사람 묶여요. 절대 주권자. 여기에 말씀 기록돼 있어요. 내가 축복받고 싶어. 하나님한테 복종을 말씀대로 살아. 축복을 삼해. 축복받는 사람 축복해줘. 그러면 축복이 그대로 임합니다. 할렐루야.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 가난하고 싶으면 가난해져. 그럼 하나님 입에 시인하는 대로 이루어주신대요. 근데 나는 축복을 원해. 축복이 하늘문이 열려 축복이 많은 겁니다. 하늘문이 아닌데 어찌 축복이 와요? 절대 주권자는 예수님이 아버지 하늘문을 열어줘야 돼. 내가 잘해서 아니에요. 근데 내가 결단하고 말씀 앞에 기도하고 죽도록 나를 죽이는 거요. 나를 죽여 쳐 죽이는 거만 말씀으로 쳐 죽이는 거요. 그리고 독대 기도를 많이 하세요. 기도원 사역하려면 독대 기도 하나님께서 받아야 돼 직접. 누가 이랬다 저랬다 배울 필요 없는 거야. 성경에서 성령님이 가르쳐줘요. 그래 열리고 풀리는 역사 일어날지어다.